12월 14일의 식물은 개비자나무. 개비자나무과에 속하는 상록 침엽 관목. 경기 이남지방의 산지에 분포하며 높이 3, 6m 정도로 자란다. 암수 딴 그루로 녹색 꽃이 3, 4월에 피고 이듬해 9월에 붉은 열매가 성숙한다. 나무의 생김새와 쓰임새가 그다지 못난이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비자나무가 키가 크고 잘생긴 반면 그에 비하여 작고 못생겨서 앞에 개자를 붙여서 개비자나무 혹은 가짜비자나무라고 해서 이름이 붙었다고 한다. 씨앗에 기름이 있으나 냄새가 나서 식용보다는 기계유나 등유로 사용해왔다. 꽃말 소중, 사랑스러운 미소. 별칭 좀비자나무, 비자, 적과, 옥산과. 맛 맵고 차다. 효능잎, 열매, 씨를 사용하여 식체, 구충, 관절염 치료에 효과가 있다. 개비자나무는 느립니다. 한 해에 겨우 몇 센티미터 자라며 천천히 뿌리를 내리고 시간을 겹겹이 쌓습니다. 빨리 크지도 않고 화려한 꽃도 피우지 않으며 누구의 시선도 받지 못한 채 그저 견디고 또 버팁니다. 하지만 그 느림 속에 담긴 강인함이 사람들은 모릅니다. 천천히 자란 나무일수록 단단하다는 것을. 개비자나무의 열매인 개비자는 단단한 껍질에 쌓여 오랜 시간 익어갑니다. 쉽게 떨어지지 않고 쉽게 열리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그것을 까서 귀한 약재로, 때로는 빛나는 장인의 칠기 재료로 사용해왔습니다. 천천히 익은 열매일수록 더 깊은 향과 강한 생명력을 품고 있다는 것을 사람들은 오래전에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365일 우리 식물 이야기는 매일 아침 6시에 업로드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식물사랑입니다. 알림을 하시면 매일 하나씩 식물 공부를 하게 됩니다.